가인의 실패가 주는 교훈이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있다라고 하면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일 겁니다. 반대로 가장 싫어하는 단어가 있다라고 하면 실패라고 하는 단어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실패라고 하는 단어를 잘 활용하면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가 걷기까지 약 2000번이나 넘어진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아이가 넘어짐을 실패로 생각하고 창피한 것으로 생각을 해서 걷기를 멈추는 순간 이 아이는 평생 걷지 못할 겁니다. 넘어짐은 실패가 아닙니다. 걷기 위한 또 하나의 도전입니다. 영국의 한 장군이 전쟁에 패배해서 동굴 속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실패를 치욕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때 동굴 입구에서 한 마리의 거미가 거미줄을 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동굴 쪽으로 들어오는 바람 때문에 번번이 실패를 합니다. 마침내 7번 만에 거미줄을 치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 영국의 장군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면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난 겨우 한 번 실패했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일어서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한 번의 실패가 인생 전체의 실패도 아니고 영원한 실패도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일본에서 한때 이 실패학이라고 하는 것이 좀 유행했습니다. 일본의 그 경영인들이 나와서 강의를 합니다. 이렇게 경영하면 실패한다. 이렇게 사업을 하면 실패한다. 실패에 대한 강의를 했지만 사람들은 그 실패의 사례를 잘 기억하면서 제2의 실패를 막고 성공으로 도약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건 실패학이 아니라 성공학 강의가 된 겁니다. 오늘 본문에 가인이 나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가인은 제사의 실패자였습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하여 가인은 애꿎은 동생을 들로 유인해서 죽이게 됩니다. 저는 가인의 실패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신이 드렸던 제사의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고 시정을 해서 다음번에 드릴 때는 하나님이 yes하시는 그러한 제사를 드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가인은 왜 그 실패를 성공의 기회로 전환시키지 못했을까? 그 요인이 무엇인지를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가인에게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자, 반면에 아벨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정의를 하면 믿음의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을 제가 한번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의 것보다 더 나은 제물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믿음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믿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예물을 기꺼이 받으시고 그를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 믿음을 보셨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그는 믿음으로 죽은 후에도 여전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반면에 가인은 믿음이 없었습니다. 믿음이 없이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드릴 수 있었을까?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제사가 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형식적인 습관적인 예배는 오늘 가인의 제사처럼 하나님께서 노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예배는 믿음으로 드려야 되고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이제 목사님들이 땅의 소산으로 드렸고 아벨은 양의 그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려서 제물을 어느 거를 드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yes하고 no하셨다 그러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과 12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그랬습니다.
결국 예배는 제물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그 믿음의 여부에 따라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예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 11장 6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지금 드리는 예배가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가인은 왜 그 실패를 성공으로 전환시키지 못했을까? 이 질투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BC 7세기경에 헤시오도스라고 하는 서사 시인이 있었습니다. 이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도공은 도공에게 질투를 하고, 목수는 목수에게 질투를 하고, 거지는 거지에게 질투를 하고, 시인은 시인에게 질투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질투의 대상을 보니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픈 이유가 바로 질투 때문에 이게 배 아픈 겁니다. 가인의 경우도 질투의 대상이 자기의 동생이었던 겁니다. 그 감정이 결국 분노와 미움으로 변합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안색이 변했다라고 하는 것은 얼굴이 굳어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강한 분노를 표출했다는 겁니다. 결국 그것이 동생을 죽이는 살인을 불러온 겁니다. 세 번째, 가인이 실패를 성공으로 전환시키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이 실패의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지 않고 동생에게서 찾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불행이나 아니면 실패의 원인을 자꾸 밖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시키고 화풀이를 할 수 있는 희생양을 자꾸 찾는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가인의 실패는 아벨 때문이 아닙니다. 누구 때문이냐? 바로 가인 자신 때문입니다. 그 대답이 7절에 나왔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네가 잘했으면 왜 떳떳하지 않느냐, 이런 뜻입니다. 성경학자들은 구약의 제사는 제물뿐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전체를 다 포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아벨과 그의 제물, 5절에 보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입니다.
가인의 제사는 그의 재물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돌아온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없는 그런 악한 삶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가인의 실패를 오늘 거울 삼아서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드리실 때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예배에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살다 보면 우리는 때때로 실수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때에 실패를 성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